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후회할 바에는 아쉬워해라 라는 제목으로 얘기할 전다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목이 좀 특이하지 않나요? 아쉬워해라. 제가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그냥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야자했다가 자고 반복, 이런 노잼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한 이라는 단어에 걸맞는 경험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겪을 때는 너무 괴롭고 우울하고 힘들었어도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배운 게 있고 얻은 게 있다면 그것 또한 특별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제 특별하지만 우울한 경험 바로 이겁니다. 3년 동안 뼈 빠지게 준비해내고 원서도 못 내고 광탈한 썰. 광탈 뭔지 아시죠? 광속 탈락. 네, 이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실 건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려면요, 약 10년 전 제가 초등학생일 때로 돌아가셔야 돼요. 초등학생 때 저는요, 정말 이상한 취미가 있었어요. 정말 이상한 취미가 있었어요. 이때 저의 취미는요, 외국어 배우는 게 취미였어요. 네, 제가 생각해도 미친 게 맞아요. 근데 그때는 그랬어요. 저도 저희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랬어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초등학교 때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단어를 외우고 프랑스어를 배우는 이상한 애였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초등학교 6년을 보내고 중학교에 입학했더니 입시 설명회를 바로 해주더라고요. 이때 제가 외국어 고등학교의 존재를 알게 됐어요. 전공어가 있는 고등학교, 저에게는 혁신이죠. 그래서 제가 중학교 1학년 4월에 결심합니다. 나는 3년 뒤에 무조건 대원외고 교복을 입어야겠다라고요. 그리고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아, 이거는 다시 이렇게 못 살겠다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적어도 서류에서 떨어지는 일은 없도록 해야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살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고등학교 입학 준비를 해야 되는 중학교 3학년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저는요, 자존감은 바닥을 쳤고 자신감은 없는 애였어요. 그냥 좀 못된 친구를 만났을 뿐인데 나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말이 돌아다니는 걸 그냥 보고 있어야 했고, 그 말로 인해서 나뿐만 아니라 내 사람들까지도 피해보는 거를 보고 있어야 했는데, 뭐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 그래, 학교 다니면서 한 번쯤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몸무게가 33kg였어요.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니까 밥을 못 먹은 거예요. 근데 이 밥을 못 먹고 체력이 떨어지니까 다시 이 정신 상태에도 문제가 생긴 거죠. 이게 어떤 악영향을 끼쳤냐면 내가 지난 2년간 쌓아온 노력들을 하나도 믿지 못하게 됐어요. 당장 서류로, 생활기록부, 성적으로 눈앞에 있는데도 아 이거 그냥 그때 운이 좋았어. 아 이거 그냥 그때 시험이 쉬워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생각해 버린 거죠.
그래서 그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이 원서 내는 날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한 손에는 대원외고 원서를 들고 한 손에는 지금 제가 결과적으로 재학 중인 세화여고 서류를 들고 등교했습니다. 제가 2003년생인데 저 때부터 외국어 고등학교가 후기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자사고랑 외고 중에 한 곳만 지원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양손에 원서를 들고 마지막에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자, 여기서 친구가 한 명 더 등장합니다. 잘 정리하셔야 돼요. 이 친구는요, 저보다 훨씬 늦게 외국어 고등학교 갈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약간 아슬아슬했거든요. 제가 지원할 당시에 대원외고는 3년을 통틀어서 영어 성적에 B가 하나라도 있으면 약간 지원을 망설이게 되는 학교였어요. 근데 이 친구는 영어 성적에 B가 3개였습니다. 안타깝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한다면 다른 학교를 고민하는 게 맞는 거였죠. 근데 이 친구는 망설임 없이 원서를 내더라고요. 그냥 자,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고 원서를 내더라고요. 완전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던 저는 이 모습을 보고 결심하게 됩니다. 아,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지금 결정을 못하고 우물쭈물하는데 이런 나는 도전할 자격이 없다 하고 그 자리에서 3년간 한결같았던 목표 대원외고 원서를 찢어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지금 세화여자고등학교에 다니고 있고요. 자, 지금 객석에 앉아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은요, 하나고등학교에 지원했다가 저희 학교에 왔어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친구가 나름 만족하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죠? 네, 그렇대요. 그렇대요, 그렇대요. 저는요, 이 친구가 너무 부러워요. 저랑 이 친구는요, 시작과 끝이 같아요. 시작은 목표를 정하고 최선을 다한 거고, 끝은 지금 세화여고에 다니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친구는요, 도전한 친구고요. 저는요, 그냥 포기한 애예요. 제가 만약에 그때 도전하고 그냥 뭐 탈락하는 아쉬움을 겪은 거라면 여기까지 와서 1년이 다 된 이 시점까지 구구절절 이러고 있을까요? 저는요, 제가 지금 세화여고생인 거, 대원외고생이 아닌 거를 후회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다시는 없을 기회인 내가 가고 싶은 고등학교 내 손으로 써서 지원하는 그 기회를 그 순간에 용기가 없어서 포기한 거, 그걸 후회하는 겁니다. 저희 학교 좋은 학교예요. 집에 좀 잘 안 보내주긴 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내 기회를 그렇게 용기가 없어서 포기한 게 저는 지금까지 너무 후회가 돼요. 네, 분위기가 되게 숙연해졌네요. 맞아요. 슬픈 이야기죠. 근데 기억하세요. 저는 분명히 강연을 시작할 때 특별한 경험 이야기해드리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럼 이 암울한 경험이 도대체 어떻게 저에게 특별해졌을까요? 이때 당시에 제가 겪었던 좌절, 우울함, 괴로움은요, 지금 제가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용기와 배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이 된 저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에 많이 도전하고 있고요. 당장 아무것도 아닌 제가 여러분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그때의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기회를 놓치는 후회를 다시 하고 싶지 않거든요. 차라리 도전했다가 아쉬워하는 게 낫다는 걸 저는 온몸으로 느꼈거든요.
최선을 다한 후의 아쉬움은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나를 믿지 않아요. 아, 이런 걸 어떻게 해. 이런 건 이런 이런 애들이나 하는 거야. 입에 달고 살죠, 우리. 오늘부터 이러지 맙시다. 아, 우선 한번 지를까? 아, 내가 여기 찢는다. 로 바꿉시다. 그리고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쉽죠? 실제로 쉽습니다. 그냥 눈 딱 감고 한번 지르면 되는 거예요. 제가 후회 경험자로서 말하잖아요. 물론 그 눈 딱 감는 거 쉽지 않은 거 알아요. 하지만 후회를 가득 안고 살아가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쉬워하기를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정말 흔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 잔소리로라도 들어본 적 있는 이야기죠. 포기하지 마라. 좀 용기를 내라. 너를 믿어라. 그래도 오늘은 여러분의 언니, 동생, 친구인 제가 직접 저의 후회썰을 풀면서 들어드렸으니 조금 더 예전보다는 와, 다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맞죠? 뭐 꼭 후회를 하셔서 이걸 배우시겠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아직 중학생, 고등학생이에요. 앞으로 선택할 일도 정말 많고 고민도 엄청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약속 하나 하는 걸로 해요. 우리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맙시다. 아쉬움을 좀 두려워하지 맙시다. 곰돌이 푸, 애니메이션 곰돌이 푸 아시나요? 곰돌이 푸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이걸 기억하겠다고 약속해줘. 너는 네가 믿는 것보다 용감하고 보기보다 강하며 네 생각보다 똑똑하다는 걸. 나 자신을 좀 믿어줍시다. 우리 차라리 아쉬워하는 걸로 합시다. 전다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